예, 안녕하세요. 금태산 약수입니다. 오늘이 5월 4일입니다. 가정의 달이고, 내일이 어린이날이고, 좀 쉬면 어버이날, 가정의 달입니다. 오늘 해발 1200고지 뱅콩치 산행을 나섰다가 오늘도 산 정상 쪽에 이 막장 쪽에 올라와서 자생하는 이 마가목 나무들을 봅니다. 이런 마가목 나무 자체들은 이 고산지대, 이런 이제 절벽, 산 꼭대기, 벼랑 쪽에 이 마가목 나무가 자생을 합니다. 저런 이제 절벽 쪽에 마가목 나무가 주로 자생하고, 이 마가목 나무 자체는 앞서 유튜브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마가목 나무 자체가 이 비옥한 토양에 잘 자라지 않습니다. 본래 원산지는 본래 이 마가목 나무가 이 자라는 곳은 이런 절벽입니다. 절벽이고 해발 1000고지 이상, 그리고 이런 이제 종묘들을 가지고 내려가서 또 밭에 심으면은 기후가 맞으면 또 잘 자랍니다. 하지만 이 마가목 나무는 저렇게 절벽 바위에 이렇게 뿌리를 내려서 이 자란다는 것을 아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오늘은 해발 1200고지 마가목 나무가 자생하는 곳에서 마가목 나무의 본래 자생지 영상을 남겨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금태산 약수입니다. 여기가 완전히 산 최정상인데 마가목 나무들이 자생을 합니다. 이렇게 또 자라다가 또 태풍에 또 넘어지면은 또 이런 뿌리에서 또 자라나서 또 생명을 유지하게 되고, 정말 가파릅니다.
아, 마가목나무가 많이, 많이 쓰러진 것도 있습니다. 이 마가목나무입니다, 이거. 아, 이제 새순이 돋아나가지고 지금 이 산 꼭대기는 이제 봄입니다. 이제 새순이 마가목 나무 새순이 돋아나가지고 차잎처럼 아주 보드랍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. 예. 금태산약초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